우퍼 하나 있는데 전쟁 영화, 와 진짜 실감납니다. 안녕하세요, 전원생활입니다. OTT 시장이 커지면서 TV도 커지고 그리고 사운드 시스템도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습니다. 이전에 홈시어터를 구축을 하려면 돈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요즘은 괜찮은 회사에서도 저렴한 게 많이 나와요. 오늘 이야기할 제품도 바로 야마하라고 하는 회사에서 나온 사운드바입니다. 사운드바인데 약간 홈시어터 그런 느낌이에요. 제품명은 SRB40A라고 해서 제가 작년쯤인가 같은 회사의 B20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그때는 조금 엔트리 제품인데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어요. 이 제품의 장점은 이전에 소개한 제품은 이제 사운드 바만 있거든요. 마감 굉장히 좋고 소리도 괜찮았는데 얘는 이제 우퍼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음을 조금 더 강조해 주면서 얘는 좀 웅장한 사운드를 만들어 냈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한번 같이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야마하 회사 이야기도 조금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야마하가 원래 이제 피아노나 이런 음악 관련된 제품을 만드는 회사였고, 저는 야마하 제품을 그 앰프, 인티앰프라고 하죠. 패시브 스피커를 이제 음악을 틀기 위해서 앰프가 필요한데 그 앰프도 사용을 하고 있고, 예전에 제 기억에 뭐 비싸진 않았는데 헤드폰도 사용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런 음악 관련된 굉장히 역사가 있는 회사이며 이 사운드바는 그래도 꽤 꾸준히 제품을 내고 있습니다. 자, 외관부터 볼게요. 사운드바 길이가 길어가지고 지금 광각으로 찍고 있는데 우선 이렇게 리모컨이 있고요. HDMI 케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원 케이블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 사운드바를 위한 거고 또 하나는 여기에 있는 이 우퍼를 위한 의자 전원선인데요. 우퍼가 굉장히 커요. 이렇게 클 줄 저도 몰랐습니다. 소리가 굉장히 기대가 돼요. 여기 잘 보시면 페어링 버튼이 있는데 설명서를 보니까 페어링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그냥 전원만 연결하면 자동 페어링이 된다고 하니 그것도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후면을 보면 포트들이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은 뭐 업데이트 USB 케이블이 있고요. 이쪽에 HDMI 케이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전원이 있는데 잘 보시면 다 안쪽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이렇게 케이블을 연결을 하고도 이렇게 딱 끊으면, 자, 옆에서 보이시나요? 케이블이 이렇게 나오지 않고 바로 안쪽으로 다 들어가서 뒷면을 딱 붙일 수가 있다는 게 구성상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구성품이 있는데 이렇게 벽에 걸 수 있게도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홈이 있어서 이렇게 나사로 걸면 돼요. 그리고 이쪽 위쪽에 이제 전원 버튼과 이런 버튼들이 있는데 한번 전원을 켜볼게요. 자, 불이 들어오는데 여기 TV 쪽에 지금 들어가 있죠? 이쪽에 보면은 요 모드 변경을 눌러주면은, 이게 왔다 갔다 힘드네. 여튼 빨리 보여드릴게요. 변경이 됩니다. 옆에 있는 optical, 그 다음에 블루투스 이렇게 세 개로 변경이 되고, 이게 볼륨 버튼도 있는데 볼륨 버튼을 누르면 한 번에 한 칸은 아니고 여러 번 눌러야지 이렇게 칸이 줄어드네요.
이렇게 이거를 힘들게 이렇게 여기에서 안 해도 되고요. 리모컨으로 하면 편합니다. 그리고 말 나온 김에 리모컨을 좀 보면은 이쪽에 스테레오, 뭐 스탠다드, 무비, 게임 요 모드를 선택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볼륨이나 뭐 서브 우퍼의 강도를 조절하는 것도 있어요. 보통은 이제 리모컨을 쓰겠죠. 외관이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까지 기능 살짝 보고 빨리 넘어가도록 하죠. 자, 우퍼까지 같이 있는 이런 괜찮은 소리를 어떤 식으로 내느냐, 야마하의 True Sound, 그 다음에 돌비 애트모스, 이 두 가지 이야기도 해볼게요. 우선 야마하의 True Sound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사실적인 소리를 좀 전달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청음을 좀 해보니까 True Sound가 맞기는 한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음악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정말로 사실적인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약간의 현장감을 좀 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영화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약간의 그런 공간감? 이라는 걸 더 느낄 수 있었고, 그게 또 돌비 애트모스랑 관련이 되죠. 돌비 애트모스는 뭐 아시는 대로 서라운드를 넘어서서 정말 현장에서만 들을 수 있는 이런 나눠진 공간감을 표현하는 게 돌비 애트모스잖아요. 그러니까 야마하의 True Sound, 돌비 애트모스 이 두 개가 합쳐지면서 음감할 때도 좋지만 실제로는 영화라든지 드라마 볼 때 라이브 음악들, 현장 뭐 녹음한 이런 음악들에 더 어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튼 이런 기술들이 들어가서 어떤 소리를 내는지 직접 들어본 모습도 볼게요. 자, 그럼 설치를 한번 해봐야겠죠. 여기 사무실 말고 집에 가서 설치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저희 TV는 75인치입니다. 그 밑에 설치를 했는데 설치 방법 간단하게 보죠. 당연히 TV와는 이제 이 HDMI ARC로 연결을 해야 되고, 이 ARC 연결하는 방법은 TV 뒤에 보면은 자, 이렇게 HDMI 중에서 eARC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연결을 하면 됩니다. 이게 장점이 뭐냐면 이제 볼륨을 할 때는 이렇게 리모컨을 이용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TV 리모컨의 볼륨과 연동이 돼요. 그래서 TV 리모컨으로도 이 자체 사운드바의 볼륨을 만질 수 있다는 거죠. 한번 들어보면서 되는지 볼게요. 자, 볼륨 올리고, 자, 이런 식으로 볼륨 조절이 자체적으로 되고요. 자, 이렇게 전쟁 영화를 볼 때 와, 우퍼를 키면 사운드가 이렇게 들려요. 우퍼 하나 추가됐을 뿐인데 굉장하네요. 음악을 듣거나 영화를 보거나 할 때 여기 있는 모드들이 있어요. 뭐 스테레오, 무비, 게임 이런 것들은 이따 사무실 가서 다시 한번 하나의 음악을 틀어놓고 변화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게 좋은 게 어플도 사용 가능하고 사운드 모드도 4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클리어 보이스라고 하는 기능도 있는데 빠르게 한번 보죠. 자, 다시 사무실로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사운드바, 그다음에 이쪽에 우퍼 설치를 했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각 모드들 Clear Voice, Extra Bass까지 한번 어떤 느낌인지 제가 또 이렇게 타스캠 세팅을 했어요. 사운드는 제대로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시죠.
과 작은 향기까지 다 나를 간지럽히네. 모든 신경이 널 향해 있어. 사랑에 빠지는 건 바보 같다. 그렇게 난 믿었었는데.
자, 그리고 어플도 이야기해야겠죠. 사운드바 리모트라는 어플을 다운받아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는데, 이게 리모컨이랑 실시간 연동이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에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뭐 블루투스를 누르면 TV 다 되고, 볼륨도 여기에서 누르는 게 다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연동이 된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리모컨으로만 하면은 이게 지금 클리어 보이스가 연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 헷갈리잖아요. 근데 리모컨을 누르더라도 확인이 되는 거죠. 저는 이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플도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정말 편해요. 집에서 TV를 볼 때 TV 사운드 뭐 나쁘지 않습니다. 요즘에 뭐 TV도 사운드 괜찮게 나오긴 하지만 나쁘지 않은 거지 좋은 건 아니죠. 사운드의 크기를 보면 안 되고요. 사운드 음질을 봐야 됩니다. 여러 가지 사운드 모드, 특히 이제 돌비 애트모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공간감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월등히 좋게 들려주기 때문에 집에서 드라마, 영화 제대로 보려면 저는 사운드바 구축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가격은 40만원대로 출시를 했고 현재 런칭 특가로 30만원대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 가격을 보면서 저는 생각보다 비싸지 않은데? 라는 생각을 한 게 이전에 20 제품도 20만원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뭐 신제품인데 우퍼까지 있어요. 훨씬 사운드가 좋아. 근데 30만원. 사실 이전 제품 비교뿐만 아니라 타 회사 제품이랑 비교를 해도 야마하라는 이름, 이 회사의 이름값을 생각했을 때는 가성비 제품이 맞습니다. 마감도 괜찮고 사운드도 괜찮은 이 야마하 SR-B40A, 너무 길다. 여튼 이 제품 오늘 소개 마무리하겠습니다. 집에서 좀 깨끗한 소리 듣고 싶은 분들 한번 구매를 고려해 보세요. 뭐 링크나 이런 것들은 밑에 달아 놓을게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